짠! 네, 오늘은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저의 코끼리 피규어 데이터를 이야기하려는 건 아니고요. 퀄리티에 대한 팁을 좀 하나 얘기하려고 합니다. 저와 같이 K1 프린터를 쓰시거나 아니면 FDM 방식의 출력물을 쓰시는 분들은 보통 한 번씩은 좀 고민되는 문제가 어떻게 하면 이 출력물의 퀄리티를 좀 올려볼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실 것 같습니다. 지금 요 데이터가 0.2 height로 지금 뽑았던 데이터인데 정체불명의 필라멘트로 뽑다 보니까 퀄리티 좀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얼핏 보면 괜찮긴 하잖아요. 근데 냉정하게 말해서 어떤 제품성을 생각하고 상품성을 고려했을 때 후가공이 들어가지 않으면 사실 판매를 하거나 아니면은 공개를 하기는 상당히 아쉬운 수준입니다. 그래서 특히 이제 FDM 같은 경우는 이게 보이는 적층 구조, 여기선 이렇게 좀 보이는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데, 최근에 이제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뱀부랩에 나오는 X1C나 P1P 프린터들 같은 경우는 저도 뭐 X1C를 잠깐 써본 거고 제가 계속 운용하고 있는 건 아니다 보니까 퀄리티를 좀 제대로 확인하기 어렵지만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제가 지금 운용하고 있는 K1 프린터에 비해서는 출력물의 결과가 훨씬 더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 K1의 출력물을 좋게 해줄까 되게 많은 고민을 했었고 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다양한 팁을 공유를 해드렸습니다. 근데 제가 사용하는 K1 프린터 좀 재밌는 특징을 갖고 있죠. 정통적인 방식에서 FDM 출력 방식에서 원래 우리가 출력물의 퀄리티를 올린다 그러면은 보통 속도를 낮춰요. 속도를 낮춰 출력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지금 이 프로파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좀 괜찮게 잘 나왔잖아요. 왜냐하면 얘는 속도를 낮춘 게 아니고 오히려 속도를 늘려주고 균일하게 배치를 해줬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더 잘 나오는 재밌는 결과를 보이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제 유튜브 채널에서 관련 프로파일을 작성해서 공유했었는데 향후에 해외 커뮤니티나 아니면 국내 사용자분들의 좀 얘기를 보다 보니 Klipper라고 하는 펌웨어에서 갖고 있는 가속 센서를 이용해서 이 압출량을 조절해주는 이 알고리즘 자체가 아마도 이 K1 프린터에는 한 150mm second 이상의 속도에서 측정이 잘 되는 가속도 센서, G 센서가 들어갈 수 있어서 그런 게 아니냐. 그래서 100mm second 미만 속도에서는 제대로 측정을 못해서 오히려 저속에서는 출력이 좀 안 좋게 나오는 게 아니냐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. 지금 보면 overhang 각도 때문에 여기서 저속 출력을 한 건데 이게 층이 보이죠. 그래서 이게 좀 약간 속도를 올려서 해결할 수가 있긴 있는데, 그러니까 균일한 속도를 유지해주면 사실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면 출력이 나쁘지 않게 나옵니다. 그런데 궁극적으로 이렇게 각도가 좀 가파른 부분은 원래는 저속 출력을 하면서 이걸 좀 굳혀주면서 출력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은 지금 이렇게 압출량이 좀 균일하지 않은 이슈가 근본적으로 발생을 하게 되죠. 자, 그러면은 K1 프린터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향후에 공개될 9월 중에 공개된다고 했었던 오픈소스를 통해서 Klipper 펌으로 완전 뭔가 좀 입력들을 제어하거나 아니면은 그 G센서를 이용한 압출 보정하는 알고리즘들을 개선을 하면은 좀 해결이 될 것 같은데 그 전에는 방법이 없을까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근데 여기 보시면 힌트가 좀 있죠. 얘는 화이트 PLA로 Hyper PLA로 뽑은 건데 지금 얼핏 보면 나쁘지가 않습니다. 괜찮아 보여요. 물론 이런 데는 좀 아쉽긴 한데 다시 말하면 일단 필라멘트 자체를 좀 다른 필라멘트 써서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 부분도 한번 제 영상에서 제 매트 필라멘트를 소개했을 때 얘기를 했던 거고요. 그것보다 좀 더 또 재밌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. 그 3D 프린터를 많이 쓰신 분들, Cura 프린터, Cura 슬라이서 쓰신 분들한테 널리 알려져 있는 방법 중 하나인 Fuzzy Skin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여기 오돌오돌한 면을 만들어 준다면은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Z축의 이 압출량이 좀 고르지 않은 게 사실 좀 잘 티가 안 나게 되는데 얘는 이 정도면 상당히 괜찮죠. 네, 그래서 이렇게 Hyper PLA 중에서 화이트 면이 잘 안 보이는 화이트 면을 쓰면서 동시에 Fuzzy Skin까지 쓰면은 상당히 괜찮다. 근데 여기서 또 최근에 제가 뭐 리뷰를 했었던 실크 PLA를 쓰면 더 좋다. 그래서 짠 나온 게 이겁니다. 짜자잔. 요걸 얘기한 사족이 상당히 길었죠. 네, Fuzzy Skin을 여러분들 Creality 슬라이서에서도 실험적 기능 섹션에서 체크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, 물론 여기 이렇게 되어 있는 이 모서리 선이라 그래야 되나? 이거 뭐 용어를 갑자기 까먹었는데 요걸 랜덤으로 제가 설정 안 하다고 이렇게 나와서 좀 아쉽긴 하지만 네, 굳이 사실 표면 처리를 굳이 안 해도 적절한 PLA를 쓰거나 아니면은 적절한 약간 유광 형태의 PLA와 Fuzzy Skin을 쓰면 이런 식으로 아주 깔끔하게 면 정리를 사용해서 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. 자, 그럼 뭐가 되느냐? 사실 요것도 그렇고 요것도 그렇고 약간 이런 하단에 있는 마감 정도만 정리를 해주면 저는 사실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디자인 퀄리티나 아니면 디자인의 어떤 포텐셜을 좀 고려해 봐야겠지만 뭐 상품을 만드신 분들이 이런 팁들 중을 활용한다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물론 모든 면을 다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. 하지만 지금 이것처럼 어떤 제품적 특성을 갖고 있기보다는 단순히 유선형의 body를 갖고 있는 것들은 Fuzzy Skin 이용해서 면을 좀 표현해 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실제로 좀 더 큰 것도 뽑아봤는데 과연 어떻게 나올 것인가? 짠! 어휴, 네. 짜라란. 아름답죠? 거대한 코끼리. 상당히 큽니다. 대략 한 25cm, 20cm 정도 되는데 지금 얘는 0.16 height로 실크 실버 색상 PLA와 그 다음에 Fuzzy Skin을 이용해서 뽑은 코끼리고요. 얘는 지금 결과적으로 출력이 잘 안 됐는데 제가 설정들을 좀 부족하게 해가지고 좀 이상하게 됐죠. 근데 얘는 0.4 height로 뽑은, 되게 빨리 뽑은 겁니다. 왜 이렇게 했느냐? 사실 0.16 height로 뽑아도 이렇게 잘 나오면 너무 좋죠. 근데 이거 한 4시간 아니요, 얘가 한 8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. 상당히 오래 걸렸어요. 근데 매번 이렇게 뽑아서는 어떤 상품성, 판매를 고려한다면 사실은 뭐 프린터 여러 개 놔두지 않는 한 쉽지가 않죠. 그래서 요건 한 3시간 반 정도. 근데 약간 이 채움량 부분이나 아니면은 설정들을 몇 개를 좀 잘못해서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는데, 이런 걸 고려한다면은 충분히 그냥 옆에 면만 봤을 때는 그래도 이 정도면은 납득할 수 있을 정도의 퀄리티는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하고 싶은 얘기가 딱 이건 것 같아요. 분명히 K1 자체가 좀 완성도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. 그래서 제가 프로파일도 많이 연구했었고 많은 분들이 제 프로파일을 보고 사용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그것뿐만 아니고 이 PLA 그 필라멘트 자체의 특성과 그 다음에 Fuzzy Skin과 같은 재밌는 슬라이서 기능들을 잘 활용하신다면 힘든 사포질 없이도 어느 정도 표면 마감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고 각종 제품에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서 저도 저만의 디자인 상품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 중에 있습니다. 물론 실제로 제가 뭐 제품을 만들어 판매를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뭐 언제나 어렸을 때 꿈이었기 때문에 그래도 이 3D 프린터, 그 다음에 제가 사용하고 있는 K1과 같은 고속 프린팅을 활용해서 더욱더 그 꿈에 조금이나마 다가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기회가 있다면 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제가 만들고 있는 디자인 상품들, 저희 디자이너 분과 같이 일을 하시는 디자이너 분과 이것저것 좀 만들어 보고 있는데 조만간 또 유튜브를 통해서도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면서 열심히 필라멘트를 소모하고 있습니다. 요거 뽑느라고 필라멘트를 하도 테스트를 했더니 지금 다 써가지고 지금 출력 못하고 있는데 그래도 또 조만간 재밌는 결과물을 공유드릴 수 있길 바라며, 좀 요건 또 어떻게 없애야 될까 좀 고민이 있습니다. 그래서 재밌는 아이디어 떠올라서 최근에 시도를 했는데 이것도 조만간 다시 한번 소개해 드려보도록 할게요. 오늘 영상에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귀여운 코끼리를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면서 언젠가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신다면 경품으로 좀 보내드리고 싶긴 한데, 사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보다 훨씬 3D 프린팅을 잘하시는 고수님들이시니까 뭔가 다른 형태로 보답을 드릴 수 있기를 희망하고 있겠습니다. 영상에서 마치도록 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